안녕하세요, 망초티비입니다. 오늘 해본 게임은 에코칼립스 진홍의 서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旧世界の形は停滞によって 変えられてしまった。
구세계의 모습은 재해로 인해 바뀌어 버렸다.
生き残った者たちが立ち上げた新 たな世界 も絶えない戦 火に脅かされた。
생존자들이 세운 새로운 세계 역시 계속된 전쟁의 위협에 놓여 있다.
けれど、そ んな世界の安 寧を取り戻 すことができ、これはあの人 と私の物語。
그 사람이 나타나 세상에 다시 평화를 가져올 때까지 말이다. 이건 그 사람과 나의, 아니 이건 그 사람과 우리들의 신을 죽이는 이야기.
いえ、あの人と私たち。
어, 뭐야. 개이쁘장하게 생겼네. 이 사람이 그 사람인가? 이야, 뭔데? 애니메이션인가? 근데 캐릭터들은 이쁘다. 오, 화살 지리는데. 레나 쿨러. 젠장, 목소리가 안 나와.
ちょっと待って。なんで こんなところ に一般人 が。
진짜 이런 곳에 왜 일반인이 있는 거야?
とても苦しそう。
안녕.
今マスクを外してあげる。
호흡이 불안정해. 마스크를 일단 벗겨야겠어. 이거 눌러? 아, 나 일반인이었어? 아, 선택할 수 있어? 어, 이쁘다. 얘로 할래. 유튜브 망초 망초티비. 어, 망초티비.
大したことはないよ。
큰 문제도 없는 것 같네.
ナズカの人 間に見つかる 前に。
그라벨 골드 사람들이 찾아오기 전에 얼른 도망가.
ナズ カの民よ、 トンガカ国はすぐ目の前だ。
그라벨 골드의 백성들이여, 동강역이 바로 눈앞에 있다.
予言にある約 束の彼女が 降臨する前に、我 らは約束 の地にたどり着かね ばならん。
예언 아래 가까워지고 있다. 그분이 오시기 전에 약속의 땅에 도착해 그분께 가장 충성스러운 백성들을 보여드리라.
ただし出陣だ。立ちふさが る者すべて。
출격. 적을 몽땅 산산조각 내버리자.
今度は何？
이번엔 또 뭐야?
あれはホルスよ。
호루스, 그라벨 골드의 지도자.
ナズカ連盟を率い るリーダー。
우리 원토에 맞서 군사행동을 일으킨 자.
レナ、返事をして。
레나, 얼른 대답해. 레나는 이미 한... 아, 하지마. 이건 나!
あの女の子はあなたの身内なの。
저 여자애 네 가족이야?
レナ！
레나!
油断しない。
정신 똑바로 차려.
ぼーっとしてると死ぬ よ。
멍청하게 있다간 죽어.
あの子を救い出 したければ一緒 に戦って。
저 아이를 구하고 싶다면 우리랑 같이 싸워. 가차없네.
出発。
오, 뭐야 얘는. 어, 턴제 게임이야.
なんちゃって。
어, 스킬 속도 이쁘다.
矢の降った地に生きるものなし。
빵이야. 좋아 좋아.
ちょっとだけ実力を見せてあげるわ。
빵이야. 오, 좋은데.
雷鳴が轟き、大地は静まり返る。
満月の潔く果てるがよい。
어우, 씨, 뭐야, 딜? 존나 세네.
ああ、なんて爆発日和なんでしょう。
아, 뭐야, 더 있어, 이 턴? 오늘은 폭발하기가 딱 좋은 날인데.
そう、君た ちは一旦引き 上げて。
소바 일단 물러나 있어. 여긴 내가 처리할 테니.
猛炎すら凍てつく極寒をその身をもって思い知れ。
あなたの信仰と私のはちじゅうごミリ殺傷型硫酸弾のどちらが勝つか実験して。
좋았어.
また私を阻むとは。
내 도움으로 이스트라이즈 헌터가 다시 선조.
闘技と利ならばこちらも星月 の輝きを隠す必要はない。
그렇다면 나도 달과 별의 찬란한 빛을 숨길 필요가 없겠군.
かつて私は戦争の 神モン
몰라, 우선 넘겨. 요건 뭐야? 호러스의 흑화. 융합 포인트가 부족하다고?
星々の主の名において私こそが唯一の王たるもの。
우와.
当然の結果だな。 <laughs> そしてこの世の中には歴
우선은 스킵.
タップして。
불유낙. 어, 데미지 많이 달았는데 생각보다.
灰になってあの世へ行きなさい。
오, 센데.
科学を敵に回す覚悟はあるのか。
야, 근데 조금 귀걸이 이쁘다. 이야, 씨, 에이스를 보는 줄 알았다. 이건 뭐야? 와우.
そうば、本来の任務は一旦保留。
죽이네. 우선 넘겨볼까? 챕터 일 돌병.
前方。
뭔데?
作戦。
출격.
進化体は自 動で自分と同じ位置の敵を 攻撃で調律ゲージが溜ま って満タン。
진화체는 전면에 있는 적을 자동으로 공격한다고? 공격 시 분노가 누적되고 분노가 되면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 아, 요거 파란색 하나가 하나가 분노라고 그거. 오케이, 오케이.
調律ゲージが満タンになったね。
雷鳴が轟き、大地は沈む。
와우.
矢の降った地に生きる者なし。
빵빵빵.
レナ、衝撃弾の影響で。
알았어, 우선 넘겨. 쭉쭉 가보자고.
いただくわよ。雷鳴が轟き、大地は静まり返る。矢の降った地に生きる者なし。
아, 차라리 범위가 낫다.
まったく、本当に面倒ね。奴らに割く時間なんてないのに。量子ポイントは満タンのようね。今が使いどころみたい。
メラジェの弓の威力を。
よくやったね。任務完了だよ。
좋았어. 뭐 여기도 뭐 뽑기 같은 걸 주나?
レナ、敵はもういなくなったから。
뭐야?
行動。
왜? 얘, 얘랑 또 싸워?
各員中。
이거는 좀 센데?
アッパー
그래도 오토니까 좀 편하긴 하네.
よいしょ。
야, 메테오 쥐리네.
弱い敵を倒したくらいでガッツポーズすることもないか。お待 たせ。
권한 업그레이드 사.
イリリ。
어, 에스알 엘일이 얻었어. 이것도 등급은 에스알, 에스에스알 뭐 그렇게 나오는 건가?
私は化け物クリスタル。
야야.
ここから。
아이씨, 계속 밀래.
レナ、と見つけた。
좀 상점 좀 들어가 보자. 어, 캐릭터 구경도 하고.
一緒に行くわよ。各員中。えい。
それ、効率
ちょっとだけ実力を見せてあげるわ。
요건 뭐야? 와제.
本当にこの道なら ウアジェトを避けられるの？
야, 근데 얘도 이쁘다. 캐릭터들이 다 이쁘네. 얘는 내 스타일은 아닌데. 마, 미안.
危ない危ない。
넌 내 스타일 아니다.
年は取ってても目だけは
넘어가. 넌 내 스타일이 아니에요. 야, 이거 그거 아니야? 그랜드 체이스의 메테오.
痛めつけてあげる。
오랜만에 그걸 보는 느낌인데.
ちょっとだけ実力を見せてあげるわ。
빵! 뭐 쩔어.
雷鳴が轟き、大地は静まり返る。矢の降った地に生きるものなし。痛めつけてあげる。
엄마.
リミッター解除なんちゃって。
어, 얘가 힐러야.
ちょっとだけ実力を見せてあげるわ。
힐 좋은데. 너무 비싸게 써주고. 메테오! 메테오가 세네. 이게 두 턴이구나.
絶望する姿を私に見せてちょうだい。
어어어. 힐.
ちょっとだけ実力を見せてあげるわ。
얘 보스라서 좀 오래 걸리긴 하네. 보스 자식.
よくやったね。任務完了だよ。
좋았다잉.
ようやく器を見つけたのよ。
이건 건 봐야 돼. 아까 그 나, 나쁜 애 아니야? 어우. 딱 봐도 나빠 보이죠? 에이, 죽어라! 흐아!
개사악하네. 뭐야 뭐야 엄매? 뭐야 뭐야 괴물이야? 스킬이야? 이건 여왕인데? 라스푸타의 세력이 원 윈터의 영토에 침투했다니 도저히 믿을 수 없다. 아, 여동생도 잃어버린 불쌍한 놈이 어디서 빨리 받았으면.
後方部隊が兵士たちのため に補給を用意したよ。
지원부는 전사들을 위해 보급을 준비합니다. 보급 thank you.
基地のメインコント、あ、これこの前やった実験結果だよ。
통제실 가라고? 음. 구성.
こ こをタップして。
초월이 있네. 하나 뽑을 수가 있는데? 어, 에스알 나누쿠.
雪崩よ。よく人から頼りなさそうって言われない？
에스알이 괜찮은 건가? 에스에스알이 제일 좋은 건데.
早速。
어, 나누쿠를 넣을 수가 있어.
戦いに怯えること。進化。タップし、
레벨업 놔두고.
探索を続けてね。
탐색. 이것도 스테이지 클리어 형식이구나.
今の私がお姉ちゃんのた めにできるのは、ころうか。
채팅도 칠 수 있네. 이게 내가 마지막으로 해줄 수 있는 일이야. 꼭 살아남아야 해.
幸お姉ちゃん。
언니.
目が覚めたようね。
레나. 레나. 여긴 어디야?
落ち着きなさい。
레나.
まず、ここは私気絶したあなレナさんはどういうこと？
그래서 우선은 소바 등에 이끌려 트레릭에 도착을 하였고 그곳에서 미래의 상사인 펠리니를 만나게 된다.
レナは死んだの？死んではないけど、あの状態だと生き てるとも言えないかな。
그녀에게 레나가 비참한 일을 겪게 된 이유와 현재 레나가 고대신의 숙주가 되어 메아리 수정위의 고대신과 융합 중이라는 얘기를 듣는다.
そんなの死んでるも同然じゃない。ちょ、ちょっと、まだ 動いたら。
위대한 유물을 찾아 그 힘을 이용해 레나를 구할 수가 있다.
私のせいだ。
이런 얘기구나.
訓練が始まるよ。
悲しみのあまり、食事 も。
뭐야, 얘들아 싸우면 되는 거야?
陣容 をちゃ。
이건 뭐야, 위치 조정을 할 수가 있어?
雪崩は
앞으로? 왜? 얘가 뭐 탱커야?
出発。
ちょっとだけ実力を見せてあげるわ。臨東軍人の誇りをしかと見よ。
좋았어.
ちょっとだけ実力を見せてあげるわ。雷鳴が轟き、大地は静まりか。
リミッター解除。なんちゃって。
矢の降った地に生きるものなし。
좋았어.
よくやったね。任務完了だよ。
전투 완료. 이런 거는 무시하면 되고. 어, 나 채팅 한번 쳐보자.
中間。
수령, 홈, 소대.
招待。
뭘 레벨업 할 수 있어? 육성, 증포, 증포. 좋아, 좋아.
委託作戦。サバ。
출력. 아, 이거 뭐 스킵도 있어. 좋네. 스킵도 있구나. 오, 탐색.
探索を続け。
이. 또 탐색에? 나 상점이나 좀 구경하고 싶었는데. 언제까지 탐색만 시키는 거요?
出発。価値だらけの欠陥品は出直してきなさい。
메테오! 와, 메테오 좋아.
雷鳴が轟き、大地は静まり返る。臨東軍人の誇りをしかと見よ。
価値だらけの欠陥品は出直してきなさい。
빵.
それ。
몸이 아파 죽겠네. 우선은 스키. 그냥 다 스키.
団体。
어, 뭐 새로 생겼다. 오, 방금 뭐야? 이거 힘 개강한데?
リミッター解除。なんちゃって。
矢の降った地に生きるものなし。
힐. 야, 근데 힐러가 좋네.
よくやったね。任務完了だよ。
우선은 스킵으로. 아이씨, 그만 싸워. 야, 그만 싸워, 그만 싸워봐. 아, 그만 싸우네. 아, 레벨 십부터 채팅을 칠 수가 있어. 탐색 말고. 해방 계약은 뭐야? 해방 계약. 삼 일 로그인 보상 해체로 천오백 원 충전하면은 치유를 준다는 거구나. 우편으로 뭐 왔는 것 같은데. 그래, 매일 십 회 연속 뽑기 나와있지. 에스에스알 친덜 랜덤 뭐야? 아이템인가? 우선 놔두고. 어, 소대 말고. 수치 교환은 뭐야? 데이터 교환이 있구나. 상점.
나 뽑기 이거 육십육 개가 있는데. 아, 천오백 원짜리 이거 준 거야? 초보자 혜택 수령 thank you. 어, 요걸 살 수 있겠네. 육십짜리. 기타 티어로 못 사? 이걸로 안 되는구나. 뽑기는 어떻게? 나 뽑기 하고 싶은데. 아, 요걸로 요걸 산 거네. 회복열 있고 창고 연토 이동. 아, 뭔데 너는? 아, 전리품 뭐 수령하라고? 일상보급 수령. 오케이. 수치도 필요 없고. 요거는 뭐, 뭐 뽑는 거 있지 않나? 아, 메인 챕터 삼 클리어 후에 십 연속 선택이 해제되면 에스에스알 진화체를 확정으로 준다고? 그러니까 요거를 다 깨라는 거네. 다 깨면은 이제 뽑기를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리세마라도 대부분 뽑기를 해서 하는 거구나. 어. 배경은 또 이렇게 따로 정할 수도 있고. 이거 이쁜데? 이거 괜찮네, 배경. 그럼 이걸로 딱 하고.
わかるわかる。私のか、
구성도 있네. 나 이거 뭐 삼십 개 있는데? 구성 포인트는 필요 없는 거구나. 우선 요런 식의 게임이구나. 싸우고 싶으면 이제 이렇게 눌러서 싸우는 형식으로
時に新人君。あ、
출격하면은 여기에 다는 거구나.
ふん。臨東軍人の誇りをしかと見よ。
세파여 전투 가속을 할 수 있어.
はい。
어, 어, 전투 세 배까지 가능하네.
雷鳴が轟く。
그래, 일 배면은 너무 느렸어. 전투력, 전투력, 그리고
なんちゃって。
矢の降った地に生きるものなし。
속도 세 배까지도 가능하고 괜찮네, 이 게임이. 어, 이제 좀 빨리빨리 되니까 이제 답답한 면이 없네. 아, 스킬을 안 쓰고 있었냐? 스킬 썼으면 금방 끝났을 건데. 좋았다잉. 그, 그, 우선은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구나.
우선은 방금 해본 게임은 에코칼립스 진홍의 서약이라는 게임이에요.
寝ないの か。こ の頭のアクセサリー が気になる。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은 해보셔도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우선 캐릭터들이 너무 이쁘장하잖아요, 지금 보면은. 그래서 캐릭터들도 이쁘고 이제 캐릭터들도 많이 뽑아서 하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뾰로롱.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